안녕하세요. 한 주 잘 지내셨나요? 비가 오는 금요일입니다. 비가 오는 날이면 어쩐지 마음이 한가해지는데요. 게다가 오늘이 금요일이다 보니 괜시리 여유가 더해집니다. 그동안 라탄 가방뜨기에 푹 빠져서 블로그 이웃님들 방문도 제대로 못하고 제 블로그에도 글을 쓰지 못했네요. 곧 무더운 여름이 오고 휴가철이 다가오고 바다로 계곡으로 더위를 피해 떠나겠죠. 코로나로 짓눌려 있던 마음도 풀고 가족과 오붓한 시간을 가지며 힐링할 채비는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laughs> 아직 생각을 안 하고 계신지도 모르겠네요. 8월은 아직 멀게 느껴지죠. 그래도 저는 혹시나 필요하실지도 모르는 분들을 생각하며 라탄 가방을 만들었습니다. 지난번에 여러 가지 퀼트 가방과 미니 라탄 가방을 올렸었는데 어떤 분이 미니 라탄 가방을 찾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죄송하게도 이미 다른 분이 구입하시는 바람에 못 드린 게 못내 미안해서 미니 라탄 가방을 다시 만들기 시작했어요. 한번 만들기가 힘이 들어서 주문 제작 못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힘 닿는 데까지 주문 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만드는 과정을 미리 올려봅니다. 눈썰미 있으시고 코바늘뜨기가 가능하신 분들은 만들어 보시면 좋을 듯 싶어서요. 만드는 재미가 쏠쏠하고 손수 만든 가방을 들고 다니시면 뿌듯한 만족감이 또 애착이 더해지실 듯 싶습니다. 라탄 가방은 코바늘 뜨기로 하는데 사용되는 실은 루피예요. 루피는 일종의 종이실인데 한 롤에 100m이고 7,000원이랍니다. 많이 비싸죠. 미니 라탄 가방 뜨는데도 3개 정도 들어가고 뜨는 시간도 많이 걸린답니다. 게다가 <laughs> 루피실이 거칠다 보니 손가락이 루피실에 쓸려서 나중엔 접촉이 많은 약지 손가락에 밴드를 붙이고 <laughs> 떴네요. 나머지 손가락도 피부가 쓸려서 살짝 얼얼하기도 합니다. 루피 실은 색색깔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색을 샀어요. <laughs> 한 가지 색으로만 뜨는 것보다는 여러 가지 색을 바꿔가면서 뜨면 더 산뜻하고 예쁠 것 같더라고요. 이런 무지개떡 같은 색을 <laughs> 어찌 보면 촌스럽게 보일 수도 있는데요. 푸른 해변에 이런 색깔은 정말 산뜻하고 예쁘게 어울린다는 거 아시죠? <laughs> 이 손가방 하나면 다른 코디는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여름 휴가철에 가볍고 또 시원한 느낌을 더해주는 패션 가방이 되어줄 것 같습니다. 분위기 있는 라탄 가방이 지친 마음을 즐겁게 기분 전환 시켜주고 휴가를 더 <laughs> 즐겁게 보낼 수 있게 해줄 것 같아요. 작은 소품 하나만으로도 기분 전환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여름이 되면 휴가철뿐만 아니라 평소 데일리 가방으로도 들고 다녀요. 더운 여름엔 가죽 가방도 무겁고 답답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볍고 산뜻한 라탄 가방을 애용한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은 라탄 가방이 캐주얼 뿐만 아니라 여름 정장 원피스에도 정말 잘 어울린다는 거예요. <laughs> 어느 여름 옷이든 어색함이 없이 잘 어울리는 게 마음에 듭니다. 가방을 다 뜨고 속가방도 천으로 만들어 안에다 넣어주고 이어줬어요. 보통 시중에 나와 있는 라탄 가방은 속가방이 없더라고요. 속가방이 있으면 그 라탄 가방의 형태가 유지되기도 하고 물건 수납하는데도 이거 <laughs> 뜨개질 사이로 빠져나가면 어쩌지? 하는 그런 염려도 <laughs> 없답니다. 가방을 다 뜨고 속가방도 연결을 했으면 다음으로는 나무 링 손잡이를 달아야 하는데요. 링도 라탄실로 감아줬어요. 라탄실을 펴가면서 바느질을 하다 보니 시간이 꽤 걸리더라고요.
가방 색에 어울리게 링도 검은색과 갈색을 선택해서 달아줬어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제일 즐거운 작업이 남아있죠. <laughs> 바로 장식을 해주는 거예요. 색색깔 화려한 듯 우아한 미니 라탄 가방에 어떤 장식이 어울릴까 고민하다가 아무래도 여름이고 또 시원한 느낌을 또 휴가지에서도 어울리는 커다란 꽃을 달아보았어요. 달지 않은 것보다 훨씬 낫더라고요. 그래도 뭔가 허전한 듯 싶어서 옆에 크고 작은 나무 구슬과 끝자락인 수실을 수술처럼 만들어서 달아주었어요. 그랬더니 비로소 <laughs> 라탄 가방의 느낌이 더해지네요. 화려한 듯 화려하지 않은 어디서나 여름에 잘 어울리는 그런 라탄 가방. 누군가의 여행에 즐거움을 더해줄 라탄 가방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한가득 듭니다. <laughs> 누군가에게 즐거움을 준다면 그것만큼 만든 사람으로서 행복한 느낌을 주는 것은 없을 것 같습니다. 7월부터는 야외에서 마스크 벗을 수도 있다 하니 그동안 알게 모르게 눌렸던 마음들이 활짝 꽃처럼 피어오르기를 바랍니다. 날이 무더울지라도 즐겁고 행복한 여름 보내시면 참 좋겠습니다. 혹시 라탄 가방이 필요하신 분은 네이버 블로그 예님 공방을 방문해 주세요.
저의 창작의 고뇌와 수고를 좀 뒤로 하고 필요하신 분께 최소한의 비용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제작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laughs> 그래서 미리미리 주문을 해주시면 8월 휴가 때 예쁘게 코디해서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최대한 짧게 해보려고 했는데요. 코바늘 뜨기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좀 이해하기 쉬우시도록 하다 보니 좀 길어진 감이 있습니다. 보시면서 이해가 잘 <laughs> 되었으면 좋겠어요. 보시기가 지루하신 분은 뒤쪽으로 쭉 드래그 하셔서 완성된 작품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경하시고 라탄 가방이 예쁘다 느껴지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laughs> 저에게도 큰 기쁨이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에 또 여름철에 필요한 소품들을 또 제작을 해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쪼록 편안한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When there's no more hope is left in me, I can see what comes my way, and I'm always lost. There's nowhere else to go. All I do is fall. Feels like I can make it more than I could bear. Giving up is all that I can.
Surrender to you. Take me in your arms and hold me. With your love, find my rest and I can see you lead me. You make me hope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ever knew this love can make my heart beat. You hold my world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o one else will fill my heart like you do. And there's no more fears left in me. I can see you light my way, and you're always near. There's nowhere I could be. All I need is you. Feels like I can make it more than I deserve. You gave all to me so I can come closer to you. Take me in your arms and hold me. With your love, find my rest and I can see you lead me. You make me hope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ever knew this love can make my heart beat. You hold my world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o one else will fill my heart like you do. You pull me out of deepest water so I can breathe again. I dive into your love so I could feel my breath again. Whenever you will call my name, I will run to you.